우리의 연약한 믿음, 믿음이 너무 연약해서 내일의 믿음에 보증이 안 됩니다. 정말 우리 주변을 보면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 같았는데 몇 년 전만 해도 예배 자리에서 정말 예수님과 함께 뜨겁게 예배했는데 어느덧 불신자처럼 사는 사람들을 옆에서 보잖아요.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때문에 오늘 본문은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따르게 하는 서로 힘이 되는 교회 공동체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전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혼자서 가려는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은요, 절대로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성경도 읽고 기도도 하고 큐티도 하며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저는 맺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다고 해도 그것은 반쪽짜리 신앙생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생활의 완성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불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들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조금 덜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삼십구 절에 둘째도 그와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도 첫째와 똑같은 무게가 있다는 거예요. 내 이웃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는 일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과 같은 무게를, 같은 중요성을 가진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하시는 진짜 신앙생활이 되는 거예요. 구약을 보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대로 아브라함의 후손, 또 그 후손의 후손의 후손에 하나님은 하나님이 되기로 결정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자, 그 후손이 이스라엘 백성이었고 또 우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를 맺고 주신 약속이 바로 십계명이 됩니다. 십계명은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이들의 신앙생활의 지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십계명의 핵심 내용이 뭐예요? 열 가지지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무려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 계명을 다 요약하면 이것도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리고 신약에서 예수님이 주신 신약생활의 신앙생활의 지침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것 똑같아요. 아까 우리가 읽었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런데 신약은요, 예수님이 이것을 더 강조하셨습니다. 이웃 사랑을 더 강조하셨어요. 이웃을 사랑하되 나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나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요, 절대로 이웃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누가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죠. 참 허물 많은, 참 부족하고 연약한 나 같은 사람도 주님이 사랑해 주시니까 다른 누군가도 나 자신처럼 좀 연약해도 좀 허물 많아도 나 자신처럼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태초부터 지금까지 변함이 없으셨던 하나님의 뜻, 그 뜻을 아는 이들은요, 반드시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힘씁니다. 그리고 동일한 힘으로, 동일한 힘과 열정으로 나의 이웃도 사랑하기 위해서 힘쓰는 것입니다. 그래야 바른 신앙생활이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설교의 제목이 혼자서 가려는가입니다. 뭡니까? 혼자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함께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함께 가야 하는가? 첫째로 십 절에 누군가 넘어지면, 누군가가 넘어지면 다른 누군가는 붙들어 주고 일으켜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십일 절에 함께하면 따뜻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을 보면 마지막 때의 증거는요, 사랑이 식어지는 거예요. 주님의 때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이 세상에도 교회 안에서도 사랑이 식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교회는 함께하기 때문에 함께할 때에 그 사랑이 절대로 식어지지 않고 오히려 불타오르며 이 땅의 얼음장 같은 그런 마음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녹여낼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십이 절에 함께하는 교회는요, 세상에 맞설 뿐만 아니라 절대로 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혼자는 무조건 패합니다. 그러나 두 사람이 함께하면 적에 능히 싸워볼 수 있고 맞설 수 있고, 세 사람이 함께하면 그 사랑이 여러분 절대로 끊어지지 않는 끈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절대로 지지 않을 것입니다. 버티고 견디는 것을 넘어서 승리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의 말씀처럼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협이나 칼이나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대적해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넉넉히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함께 가면, 우리가 함께 가면 반드시 승리하고 우리는 완주할 수 있게 됩니다.